계속해서 대표적이죠. 요건 많이 아시죠? วันสงกรานต์ วันสงกรานต์ 하시면 쏭끄란 축제인데요. 얘도 매년 4월 3일부터 15일까지 이렇게 총 3일간 열리는데요. 쏭끄란 하면은 원래 뭐 이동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뭐 어떤 그 행성의 이동을 의미하고요. 그 이동을 할 때 새로운 의미가 있어서 아까 우리 1월 1일이 วันขึ้นปีใหม่였죠. 이날도 새로운 그 해로 태국 분들이 생각하셔가지고 이날 인사도 사실 똑같이 สวัสดีปีใหม่를 쓰셔도 된다는 거예요. 그쵸? 태국의 새해는 사실 두 번이에요. 양력으로 1월 1일하고 요 4월 13일, 14일, 15일인 วันสงกรานต์ 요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, 사실 요 13일은 4월 13일은 우리가 ผู้สูงอายุ라고 해서 ผู้สูงอายุ 나이가 높은 분 해가지고 우리 노인분들 있죠. 경로 우대할 때 그 노인분, 연로하신 분들 그 날도 됩니다. 물론 노인 공경의 날 해가지고 노인의 날 정도 보셔도 되겠죠. 4월 13일은 ผู้สูงอายุ 기도해서 이 쏭끄란에 부모님이나 어르신 찾아가서 우리 덕담도 듣고 이런 어떤 그 문화가 있습니다. 쏭끄란.